오늘 날씨도 아주 청명하고 이런 날 서울에서 한성대학교에서 우리 시립박물관을 방문해 주신 그 인문대학장이신 박호영 교수님과 또 여러 교수님 그리고 많은 학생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을 합니다. 저는 이 박물관의 관장을 맡고 있는 김종국입니다. 제가 잠깐 들어보니까 모두가 뭐 인문대학에서 국어국문학을 전공하고 계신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저도 전공을 국어국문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 세부 전공은 한국의 설화입니다. 그래서 뭐 설화 쪽으로 이렇게 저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국문학하고 인연이 아주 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마치 가까운 어떤 가족들 또는 친척을 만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까 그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 보셨던 바와 같이 우리 박물관은 지난 그 90년대 말부터 시작해서 2005년도에 이 뼈대를 준공하고 2006년부터 2007년 그 2월 9일까지 만 1년 동안 그 내부 구조를 만들고 전시를 하고 이렇게 해서 현재의 박물관을 완성했습니다. 저희 건물 박물관의 총 부지는 옆에 산까지 포함해서 평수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만 한 2,000평 정도가 되고 박물관이 서 있는 이 부지는 약 한 4,000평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박물관은 지하 수장고가 있고 또 1층, 2층, 2층 반짜리 이렇게 해서 모두 연건평 1,600평입니다. 지하 수장고에는 저희들이 약 4,000점에 달하는 그러한 유물을 지금 보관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박물관은 제1전시실, 2전시실, 3전시실, 영상기획실, 특별전시실 해서 전시실 모두 본전시실이 3개, 기획전시실 하나, 특별전시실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획실은 영상기획실에서 영상을 통해서 경산의 역사와 문화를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두었고, 제1전시실은 근대사 유물을 전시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 우리 박물관을 찾으면 별도의 해설사가 필요 없이 들었으면 바로 옛날의 정취를 느낄 수 있고, 또 저희들의 기획 의도는 그 어른들과 아이가 함께 오고 고부간에 같이 오고 또 시부모와 며느리, 손자가 같이 와서 최고 연장자가 과거에 자기가 살아왔던 그런 경험을 현장의 유물들을 보면서 스스로 설명해서 가족들 간의 화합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는 그런 테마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1960년대까지 우리 농민들의 애환이었던 그런 농기구가 지금은 유물로 남아있고, 또 두 동의 가옥이 있습니다. 이 가옥에 보면은 이 가옥 자체가 바로 전시실입니다. 그 방 안에 보면 한 가구가 살아왔던 그런 모습을 그대로 우리가 그 확보한 유물을 안에 배치해서 현장감 있게 이렇게 구성을 해두고, 또 그 모든 그 전시실 앞에는 센서가 작동에 의해서 바로 천정에 달려있는 스피커가 설명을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스피커는 바로 밑에 선 사람한테만 들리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는 전혀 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많은 스피커가 달려있기 때문에 전부 다 뜯으면은 웅성거려서 마치 또 운동장에 운동해야 하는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요사이 아주 음향 기술이 뛰어났습니다. 그래서 옛 여러분들에게는 옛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또 아버지가 살아왔던 그런 모습을 오늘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 올라가면은 조선시대, 또 고려시대, 통일신라시대의 경사의 문화의 변천사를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2층에서 반 3층 쪽으로 오르는 길목에 보면은 사적 제218호로 지정되어 있는 암양유적이다 해서 서기 642년에 조성되었던 암양 지역의 화랑훈련장이 있습니다. 전국에 화랑훈련장이 남아있는 곳은 경산뿐입니다. 경산은 대규모 화랑훈련장이 모두 세 곳이 있는데, 첫 번째 훈련장은 기마훈련장, 두 번째 훈련장은 궁도훈련장, 세 번째는 보병훈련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군주로 온 사람이 신라의 대장군이었던 김유신 장군입니다. 이 김유신 장군이 삼국을 통일하기 위해서 이 압도국을 주로 만든 이후에 선덕여왕 11년에 그의 명에 의해서 군주로 부임하면서 경산 일대에 있는 젊은 이 머스마들 전부 불러가지고 훈련시켰습니다. 그래서 전쟁 때 모두 다 죽었습니다. 무열왕이 삼국통일을 하였지만, 김인문이 문무대왕이 삼국통일을 하였지만 경산 남자들은 그로 인해서 다 죽은 곳입니다. 그래서 그 보상책으로 남아있는 것이 경산은 신라 삼국통일을 이룩하였던 그러한 전초기지다, 이러한 닉네임이 남아있습니다.
경산은 찬란했던 압독 문화가 꽃피워졌던 그러한 고장입니다. 삼한시대 한강 이남의 78개의 소국 중에서 이 경산은 압도국이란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주변에는 오늘 여러분들께서 가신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만 청도 이서국입니다. 북쪽에는 골벌국이 있었고 또 동쪽에는 경주가 사로국이라 해서 있었습니다. 밑에는 대구가 뭐 확실한 그 명칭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달구벌 또는 탁숭소국이다 이렇게 해서 이런 주변의 소국들이 둘러싸여 있는 그런 곳인데 지형적으로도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고장이라서 군사 요충지로서는 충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라가 이곳을 탐하고 이렇게 해서 부득이 서기 102년에 우리 압도국이 신라의 나라를 내어주게 됩니다. 그랬던 고장이고 또 신라의 나라 넘겨주고는 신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그런 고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총관의 군사를 총직무하는 총관으로는 태종 무열왕의 둘째 아들인 김문이 총관으로 와서 이 부근에 있는 청장년들을 전부 모아서 고구려까지의 전투의 군사를 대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경산은 신라가 삼국통일을 할 그 전에는 지금의 논산훈련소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분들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삼국통일이 신라가 한 것이 아니고 삼국통일은 바로 우리 압독국 압량주의 주민들이 하였다라는 그런 자긍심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그때의 우리 선인들의 삶과 죽음의 모습이 사적제 300호 331호에서 나타나는 임당조용 고분군에서 출토한 유물들을 2층 반, 3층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만은 거기에 고고유물을 전시해 두었습니다. 여러분들 가보시면 압독인의 삶과 죽음에서 여러분들은 새로운 어떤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옆에 보면 선사시대 때 유물도 전시를 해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경산은 한마디로 그 문화가 독창적인 어떤 찬란함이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게 되고, 또 당시 그 삼국 통일과 연관해서 수많은 설화가 이곳에 전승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나타나는 전설 중에서는 그 당시에 신라인들의 활동, 압독인들의 군사 전투에 참여했던 그런 이야기들이 전설로 변이되어서 현재까지 전승되고 있습니다. 각 지명유래도 그와 관계되는 그러한 지명유래들이 상당히 많다는 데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만한 그런 자료가 오늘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주어진 시간들이 여러분 상당히 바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많이 하면은 괜히 첫 인상에서 경상박물관 가니까 관장 혼자 이야기 다 해버리더라 이렇게 하면 곤란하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우리 박물관 현장을 직접 둘러보시고 또 이해하시고 우리 경산시립박물관에 대한 많은 홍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안내하는 그 안내자는 우리 국내에서 최고가는 학예사를 세 사람 대기를 해두었습니다. 고고학에서 뛰어난 친구, 민속학에서 태어난 친구를 각각 배치를 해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질문을 하시면 얼마든지 답을 해주고, 또 그냥 대충대충 지나치지 마시고 질문도 하고 이래서 경산문화를 확실히 이해하시고 돌아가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